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5절에서 19절 말씀까지입니다. 마가복음 15장 15절, 11장 15절, 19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해서 봉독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일주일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고 첫날 월요일 성전, 제일 먼저 예수님이 성전을 청결케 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장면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성전을 이렇게 정화하셨을까? 왜? 물론 예수님께서 성전을 내가 헐고 사흘 만에 내가 다시 세운다, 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하시면 되지. 왜 성전에 오셔서 이렇게 정말 장사하는 사람들 돈도 장사도 못하게 생업을 막는 일을 이렇게 과감하게 하셨을까? 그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성전에 대한 개념을 생각해 보면 예수님 왜 이렇게 하셨는가, 아주 상징적인 아주 특별한 의미를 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는 잘 아는 것처럼 구약에서 말하는 그 당시도 마찬가지지만 성전의 개념은 장소적인 개념이었습니다. 수가성 여인을 만났을 때도 예배드리는, 제사 드리는 장소를 예배드리는 그 현장을 장소 개념으로 알고 있었고, 근데 예수님은 장소 개념을 말씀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그 구약의 그 당시, 구약과 예수님 그 당시에는 이 성전에 대한 개념이 장소적인 개념이었다. 그래서 성전은 두 개가 될 수 없는 겁니다. 두 개가. 성전은 오직 그 당시에도 하나여야 되는 거죠. 하나예요. 제가 지지난 주간인가 성전과 예배당의 차이라는 제목 가지고 새벽에 말씀드린 기억이 있는데, 오늘날 신약시대를 살아가면서 성전이라고 말하는 건 아주 성경에 대해서 무지의 소치를 드러내는 그런 말인 거죠. 성전은 오직 하나인 겁니다. 그 성전이 그림자였다면 성전의 실체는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실체이기 때문에 그 예수를 마음에 모신 우리들이 성전이 된 겁니다. 그런데 장소적인 개념을 가지고 성전이다. 아, 무슨 성전이다. 무슨 성전. 우리가 잘 아는 뭔지 그 유명한 이단들도 뭐 그렇게 쓰지 않습니까? 예. 뭐 신천지도 그렇게 쓰지 않습니까? 근데 개신교도 그렇게 쓰는 데가 있단 말이죠. 근데 물론 뭐 그런 개념은 아니겠지만, 근데 써서는 안 되는 거죠. 성전이란 말은. 성전이 그 당시에는 두 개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 오직 하나. 그리고 성전에 반드시 계셔야 될 분은 누굴까요? 하나님, 하나님. 물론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도 그곳에 하나님이 안 계시다 그랬어요. 그러나 하나님, 일반 사람들이, 성도들이, 그 당시 백성들이 만나는, 하나님 만나는 장소 개념이 바로 성전이었다는 거죠. 그런 측면을 보게 되면 반드시 성전 안에 누가 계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장소는 바로 그 성전이었던 거죠. 그곳에서 하나님 만나고 제사를 드리고 속죄제든 화목제든 그걸 드림을 통해서 죄사함을 얻고 더불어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장소가 바로 성전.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이 잠깐 말씀하시지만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한 거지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구약의 그 당시에 가지고 있는 개념을 통해서 예수님은 피력하신 겁니다. 이 성전 안에서. 그런데 그 성전이 지금 뭐가 되어 가고 있었냐면 시장터가 되어 가고 있었던 거죠. 시장터. 사람들이 돈 받고 물건을 사고 돈 팔고, 물건을 파는데 또 폭리를 취하기도 하고, 근데 그런 시장터가 되어 가고 있었던 거죠. 당시 절기에 맞춰서 많은 사람들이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멀리서 오기도 하고 가까이서 오기도 하고 제사드리러 이제 올라오게 되는 거죠. 당시 절기에 맞춰서 제사드리러 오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야 직접 짐승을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린다지만 멀리서 몇 날 며칠을 짐승을 끌고 와야 했던 사람들에게서는 너무 불편했던 거죠. 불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짐승들조차 제사 드리기에 적합하지 않은 모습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몇 날 며칠을 짐승을 자기 집에서 키우는 짐승을 가지고 와야 되니까 이거 온전치 못할 수밖에 없는 거죠. 더군다나 그 짐승들을 가져왔을 때 반드시 제사 드리기 전에 대제사장에게 그 짐승이 흠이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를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흠이 없다 하면 그것 가지고 제물 삼아서 제사를 드릴 수 있었던 거죠. 그렇다면 그 짐승은 멀리서 몇 날 며칠 걸어와야 했던 사람은 얼마나 그 짐승에 대해서 정성스럽게 키운 짐승을 정성스럽게 끌고 오겠습니까? 끌고 오는 가운데 하루를 보낼 수도 있고 여관집에서 잘 수도 있고, 그 짐승에 대한 안위도 살펴야 되고 본인도 마찬가지고 그런 준비를 해서 오게 되는 거죠. 대단한 정성이 필요했을 겁니다. 그런데 대제사장 가야바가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 시작할 때쯤 성전 뜰에서 장사를 허락하게 된 겁니다. 성전 뜰에서 짐승들을 매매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하게 된 겁니다. 대제사장 가야바가. 그러니까 짐승을 매매하도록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출애굽기 30장 13절에 보게 되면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20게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유대 법에 따르면 20세 이상 되는 유대인들은 성전세를 지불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게 이제 출애굽기 30장 13절에도 나와 있는 내용이죠. 반세겔, 반세겔. 반세겔은 로마 돈, 로마 은전 2데나리온 정도가 됐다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한 데나리온은 일반 노동자가 하루 일해서 벌어들이는 품삯이 한 데나리온. 그러면 성전세가 얼마 되는 거예요? 이틀치 노동 품삯을 그네들이 내야 지불해야 했던 것이죠. 그 유대법에 따른 20세 이상은 성전세를 지불해야 되고, 그리고 성전에서는 로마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 로마 돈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통용되고 있는 로마 돈을 제사 드리기 위해서는 환전을 해야만 했습니다. 환전을. 그리고 멀리서 오는 무리들은 짐승들도 이 성전 화폐로 환전을 해서 짐승을 사야만 했습니다. 이 정도 되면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대략 우리는 짐작을 할 수 있을 겁니다. 환전을 통해서 폭리를 취하고 멀리서 짐승을 가져왔을 때 대제사장이 확인한 결과 불합격 판정되면 새로 제물을 구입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도 그 짐승을 구입할 때에도 폭리를 취하고 제물 매매가 거래되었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그렇다 쳐도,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환전소는 누가 허락하는 겁니까? 그 짐승에 장사하는 사람들을 아무나 와서 다 합니까? 그걸 누가 허락하는 겁니까? 다 종교 지도자들이라는 거죠. 종교 지도자. 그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더군다나 대제사장이 짐승에 대한 흠이 있는지 없는지 판정을 내린다고 볼 때 우리는 믿고 <laughs> 내린다고 보겠지만 그렇지 않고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불합격 판정을 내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전을 둘러싼 종교 지도자들이 이 일로 인해서 환전을 통해서 폭리를 취하는 것들을 자기들이 먹기도 하고, 장사하는 매매자들을 돈이 되는 자리니까 누구든지 그 자리에 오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거기에 줄 서는 사람들에게 얼마 얼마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그런 대략 뭐 짐작이 가는 부분들인 거죠. 폭리를 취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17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일이 벌어지는 그 가운데 예수님의 그 모습을 통해서 일어난 반응이 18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회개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들의 이 속내를 다 드러내는 예수님의 그 모습 속에서 회개해야죠. 그러나 예수님 3년간 공생애 기간 동안 말씀을 전하실 때 그네들이 한 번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참담한 얘기를 자기들이 하고 예수님 판단하고 어떻게 하면 죽일까 이런 궁리를 했던 것처럼 오늘 본문에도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꾀했다라고 말하는데, 반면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무리들은 다 그 교훈에 놀랐다 그랬어요. 놀랐다. 예수님의 그 교훈에 사람들이 다 놀란 거예요. 근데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그 민원 때문에 두려워했다. 누구를? 예수님을. 그렇게 오늘 18절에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가 두려운 것은 민심 때문에, 민심 때문에 두려워했던 거죠. 뭐 예나 지금이나 정치인들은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솔직, 담백, 정직보다는 우선 민심이, 당신들이 말하기 좋기에 국민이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그걸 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잘 써먹죠. 여기 대제사장과 서기관들도 그 민심에 대한 때문에 예수님을 두려워했다. 이 본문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미 이 말씀을 통해서 성전, 이제 구약은 성전이 장소적 개념이라고 그랬지만 신약은 어떻습니까? 성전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네. 그것도 모르냐? 뭐 이거죠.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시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믿음으로 받는다면 오늘 우리는 우리들의 마음을 먼저 살펴야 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들의 마음을 먼저 살펴야 하는 거죠. 혹 더러운 악을, 더러운 이익을 우리가 탐하고 살지 않은지, 폭리를 취하며 살고 있지 않은지, 자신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가고 있지 않은지, 그러면서도 자신의 욕심에 이끌려 살면서도 그것이 자신의 능력이라고 자화자찬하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죄송합니다만 그런 남편들의 돈을 여러분들은 좋아하고 있지는 않은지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크리스찬이라면, 성도라면 여기서 말하는 성전이 뭘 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안다면 바로 우리 마음을 먼저 살펴야 되는 거죠. 우리 마음. 그리고 오늘날 교회도 이 말씀의 교훈을 가슴속 깊이 새겨야 합니다. 네. 교회가 우리니까. 교회가 우리니까. 네. 오늘은 우리 성전의 모습을 깊이 묵상하면서요, 주님의 회초리에 맞아야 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맞고 회개하는 심정으로 오늘 하루 우리가 말씀 깊이 묵상하면서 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오늘 하루를 우리 주님 앞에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성결케 하신 분, 우리를 성결케 하신 분, 여기서도 마찬가지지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을 여러분이 믿는다면, 그 예수님의 풍성한 사랑하심을 믿는다면 우리의 마음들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온전한 성전이 되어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에 적합하도록, 아주 적합하도록 또 만들어갈 수 있는 오늘 이 아침 또 오늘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전인 우리를 향한 아버지 예수님의 그 회초리 앞에 우리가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정결케 되게 도와주옵시고, 날마다 주의 말씀으로 나를 일깨워 하나님 앞에 주의 영이 내 안에 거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는 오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난주간 첫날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그 사실 앞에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예수 십자가 의지하고 나를 깨끗게 해나가는 오늘 하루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